이리 와서 앉아요.
너무 늦었어.
술 마시자는 거 아니야. 와이프 피곤할까 봐 잠깐 앉히기도 아까워.
우재 씨는 들어가요. 많이 마셨잖아.
오빠도 앉아.
할 얘기가 뭐예요? 안 그래도 지난번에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때 도와달랄걸.
다 끝난 일로 하소연이야.
하소연이라도 해야 속이 풀리죠.
나 채였어요.
그랬구나.
바람났어요. 다른 여자한테 가버렸어요. 왜 내가 싫었을까요?
아가씨도 다시 사랑하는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인연은 따로 있다잖아요.
못 만나면요. 아무리 기다려도 다신 그런 사람 못 만나면.
네가 둘도 없는 사람이라고 믿으니까 좋은 거지. 살아보면 별거 아니야.
그 사람 아버지도 좋았거든. 우리 아빠랑 달라서 좋았거든.
그러고 보니까 서영아, 우리 장인어른은 어떤 분이셨어?
아가씨 얘기하잖아요.
미경이 얘기 듣다 보니까 생각나서 그러는 거야.
새언니는 참 좋겠어요. 우리 오빠 같은 사람 만나서.
잠들었어.
우재 씨는 생각보다 안 취했네. 아까 술집에서 나올 때 많이 취한 줄 알았는데, 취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취한 것도 아니면서 내가 뭔가 잘못 생각했나 봐. 우재 씨 행동이 왜 일부러 나한테 함부로 대하는 것 같지?
참을성까지 없었어? 잘해보고 싶다면서, 기다리면서 노력하겠다면서.
가족들 앞에서랑 나하고 단둘이 있을 때랑 왜 이렇게 달라요?
내가 3년 전에 어떻게 결혼한지 잊었어? 그 난리를 쳐놓고 불화를 들키고 싶겠어? 왜 이렇게 갑자기 이서영이 지겹고 짜증나고 그럴까?
뭐라고요?
내 마음이 변했다고.
우재 씨는 그렇게 쉽게 그럴 사람이 아니야.
나도 네가 절대 그럴 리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변호사 그만둬 한마디에 바로 사표.
그거야 우재 씨가 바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알던 이서영은 절대 그럴 리 없는 사람이었거든.
어떻게 한순간에 사람 마음이 변해.
본인 매력이 그렇게 대단하다고 생각해? 무슨 근거로?
설사 마음이 변했다고 해도 나 이렇게 대할 사람 아니야.
그냥 변한 게 아니라 실망이 겹쳤잖아, 나는.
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서재에서 잘게.
어머 성재야, 이것도 괜찮다. 우리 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지? 이참에 확 이혼해버릴까? 이혼하면 나한테 위자료 재산 분할 엄청날걸?
에이, 엄마. 그래도 그건 아니지. 솔직히 아빠 나이 이혼당해봐. 엄청 처량하다?
아니야, 아니야. 네 아빠는 당장 시장가 갈걸? 20살 젊은 여자랑. 형수야, 형수.
우리 홍콩 왔다 그래, 홍콩.
서영아.
어머님하고 도련님은 홍콩 가셨대요, 밤 비행기로. 알아서 오실 때 되면 오신다고 걱정하지 말라시는데.
나날이 새로운 발견이야. 사표 철회해. 집안 시끄럽게 만들지 말고.
알았어요.
그 사표 낸 사정은 있었겠지만 이변은 신중한 사람이니까 재고해봐요.
알겠습니다. 솔직히 경솔했어요.
역시 난 촉이 좋다니까.
이상우 결혼하는 거 알고 있었어? 민석이 아저씨 딸인 것 같던데.
결혼식 한대?
안 돼. 결혼 못하게 깨줘. 다른 사람이라면 모를까 너도 아는 집 딸이야. 못하게 하는 것까진 해줄 수 있어. 어디서 자식이 내 누이 동생 눈물을 빼놓고 바로 눈앞에서 결혼을 한대? 병원도 관두게 해줄게.
무슨 병원까지 관두게 해. 능력 있는 오빠가 있다는 거 참 좋은 거구나.
연희야. 왜? 내 술 친구 좀 해줄래? 그동안 변해가는 우재 씨를 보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뭔 줄 알아? 제대로 물어볼 수 없다는 거. 혹시 이 사람이 아버지를 알았나?
그건 아니라면서.
알았으면 알았을까 봐 덜컥. 마음이 변했다는데 제대로 화를 낼 수가 없어. 그 사람이 실망했다면 실망한 거고 변했다면 변한 거야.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었어?
우재 씨는 사랑이 식었다는데 고작 3년 만에 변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이 동네 전망 참 좋다. 호정이하고 결혼한다면서 내가 알게 됐는데도 할 거야? 나 떼어내려고 호정이하고 결혼 생각했던 거잖아.
그 순간에 한 결정이지만 내가 선택한 거니까 할 거야.
너 어떻게 알았어? 너 결혼 안 하고 있으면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
너는 뭔가를 어쩔 수 없이 포기해본 적 없는 사람이니까.
네 말이 맞아. 너 이대로 있으면 난 너 포기 못해. 고맙다는 말은 하지 마. 네가 아무리 변명해도 이서영 씨는 우리 오빠, 우리 가족 기만한 사람이야.
아버님 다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님. 올라가자.
나 혼자도 갈 수 있어.
뭐 하는 짓이야?
나는 술 마시면 안 되나? 나는 가증스러운 이서영이야.
취했으면 자.
위너스 후계자 와이프 자리가 너무너무 좋았던 이서영이야. 그래도 강우재 당신만 아니었으면 버틸 수 있었는데 강우재만 아니었으면.
형수님?
어머니하고 휴식여행 간 거 아니었어요?
윤 실장, 이번 한 번만 도와줘. 지금 이사단이 난 게 누구 때문인데 사장님한테 허락 좀 받아봐.
엄마! 아줌마 불렀어? 아, 아줌마를 왜 불러? 아빠 데려서 우리 이 꼴나게 만든 게 누군데?
호텔비 결제했어?
아니요. 사모님 먼저 뵈려고요. 사장님 알게 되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쩜 이렇게 태평이세요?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이 너무 과하시네요.
서영아.
죄송합니다, 사모님.
진짜 앞으로 말 조심해.
아니, 가요, 아줌마. 봐, 엄마. 내가 형수 부르자니까.
2번 선택했다가 못 버티고 들어온 거니까 바로 1번. 자원 입대해.
싫어요. 싫어? 엄마 때문에 들어온 거지 난 다시 나갈 거예요.
성재 나가면 난 서영이 내 변호사로 선임해서 이혼 소송 걸 거예요. 1번 성적표 나올 때까지 성재 냅둔다. 2번 이혼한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야. 지난번에 1박 2일 워크샵 갔던 펜션으로 와줘요. 어머니께는 허락받았어. 늦어도 괜찮아요. 기다릴 테니까. 꼭 와줘, 우재 씨.
오늘 파티 어디라 그랬냐?
<laughs> 자, 고마워. 너 남자친구 생기면 내가 두 병으로 갚아줄게.
오늘 우재 씨 안 오면 어떡할래?
안 오면 마음이 정말 변한 거고 오면 여지가 있는 거겠지.
아버지 얘기하는 건 다시 한번 생각해봐. 부부 사이 좋을 때에도 위험한 얘긴데 때가 너무 안 좋아서.
말 안 하고 우재 씨를 죄책감으로 보는 게 더 겁나.
현지야.
정선우, 미국에서 무슨 일 있었냐? 아, 애가 마음을 안 줘.
우재 오빠, 와이프하고 무슨 일 있지?
일은 무슨 일?
강우재가 와이프도 없이 와이프하고도 같이 안 오던 파티에 혼자 와?
내가 꼭 좀 오라고 사정사정했다. 우재 신경 쓰지 말고 네 남친이나 신경 써.
내 첫사랑만한 사람이 없네.
넌 우재를 왜 그렇게 크게 쳐주냐?
우재 오빤 만만치가 않거든.
고행하듯 버티냐? 속이 시원하냐?
하, 너는 못 해먹겠다 이제 또. 어머니한테는 나는 일 처리할 거 있어서 회사로 들어갔다고 말씀드려.
점심 드시고 좀 쉬세요.
아, 예, 점심은 됐고요. 저녁 배달 전에 잠깐 일 좀 보고 오겠습니다.
시장하지 않으시면 나갔다 오세요.
아, 예.
정씨, 여기 물 좀 주셔.
그건 나이도 한참 아래인 여자가 그냥 아저씨라고 그래요.
나는 남잔지 여잔지 나보다 몇 살 위인지 아래인지 그딴 거 따져가며 안 산지 오래됐수다.
아유, 그냥 냅두세요. 우리 방 사장 성질 아무도 못 꺾어요.
주민번호 1로 시작하냐 2로 시작하냐 그딴 거 따지고 가릴 나이 아니니까.
아저씨!
여태 뵌 중에 제일 잘 드시는구만.
어제 술을 너무 먹었는데 아직 빈속이었거든요.
왜 빈속이에요? 부인이 계신데?
회사에 문제가 크게 생겨서요. 절대 제가 용납 못할 사고를 친 사람이 있어요.
아이고.
배신감이 크시겠구만.
정말 용납 못할 일이라 스스로 바로잡을 기회를 주는 게 맞을까요?
용서해주고 싶은 사람이시구만. 글쎄 그런 사람 같으면은 한 번은 더 기회를 줘봐야 본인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아요.
딴, 딴, 따단. 오빠, 너무 느려.
빨리 들어가는 아빠가 어딨어. 천천히 늦게 데리고 들어가는 거야.
이게 뭐예요?
비상금 통장. 아빠 퇴직금 받았을 때 네 몫으로 띄워놓은 건데 네 결혼에 든 돈이 없잖아. 이서방 몰래 용돈 써.
끊겨서 반값 보태줘놓고 뭘 또 줘요.
아, 빈손으로 보낼 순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얼마 안 돼.
이거 진짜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야?
에라 이 자식. 아, 저리가 임마 징그러.
아유, 그래요.
아, 저리 가.
마누라보다 더 소중한 친구 딸 결혼식에 하필 출장이 딱 걸려서 어떡한대요?
위너스 직원들 몇 갈 거야?
여보 동장 쪽에 푹 파묻어 다닐 거니까 걱정 마요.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해.
다녀오세요.
저녁에 보자, 서영아.
어이구, 어이구. 그래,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잘생겼다.
상우야.
얼른 뒤돌아서. 여기 내 결혼식이야.
뭐?
얼른 뒤돌으라고. 엎드려.
이어서 신랑 입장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자, 가족 사진 촬영합니다. 신랑 아버님. 예, 좋습니다. 자, 그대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색해도 너무 어색하시다. 어? 하나, 둘.